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기억상실증을 겪은 적이 있거든요. 그때는 크게 의식하지 않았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건 정말 그냥 상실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서울에서 태어나서 살다가 6살부터 10살 때 대구에 살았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제 굉장히 밝고 정말 골목대장, 1, 2, 3학년 때 반장들 하고 전교 1등하고, 그때는 전교 1등 이런 게 있었어요. 초딩인데도 대구 지역의 시험인지 학교의 시험인지 뭐가 있었어서 굉장히 그냥 행복하고 마냥 즐겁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당시에는 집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학원도 다녔었고, 해봤자 보습학원 그런 거지만 어쨌든 학원 다니고 친구들하고도 재밌게 놀고 이렇게 즐겁게 살다가 이제 제가 9살 초등학교 3학년 때 남동생이 늦둥이가 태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엄마의 관심, 부모님의 관심이 다 동생에게 쏠린 거죠. 그러면서 다시 서울로 전학을 오게 됐어요. 초등학교 3학년 4월, 5월 이쯤에 전학을 왔는데 서울 애들이 야, 쟤 대구 촌년이야 라고 하면서 엄청 놀리고 괴롭히는 거예요. 저는 서울에서 살았었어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어디 살았는데? 라고 하면 이제 제가 그 동네까지는 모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엄마한테 물어보면 동네 이름도 잘못 기억을 해서 얘기했더니 막 애들이 그런 동네가 어딨냐? 이러고 <laughs> 엄청 괴롭혔던 그 기억이 나요. 그리고 저희 집은 이제 엄마가 언니랑 저를 원피스를 입혔었는데 쟤는 되게 촌스럽게 입는다라고 막 놀리고, 그래서 서울에 오고 나서 처음 성적표를 받았는데 최우수, 우수, 보통, 노력요함 이런 게 있는데 수미양가 중에 수가 별로 없고 막 우 있고 미 있고 양 있고 이러니까 엄마가 어마어마하게 화가 나신 거죠. 저희 엄마도 그때 어린 아이를 키우느라, 늦둥이를 키우느라 힘드셨겠죠. 그래서 수가 아닌 거 기준으로 해서 우면 10대, 미면 20대 이런 식으로 해서 한 140대를 맞았어요. 그날 그 집에서 손바닥 20대, 종아리 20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140대를 맞았는데 그게 너무 큰 충격이어서 아직도 기억이 나고 저희 엄마는 기억도 못하거든요. 그런 적이 어딨냐 <laughs> 이런 발뺌 하시는데 정말 저는 그 시기에 전교 1등을 하다가 노력요함이 나왔다는 것도 너무 큰 충격이고, 나는 골목대장에 친구도 엄청 많았고 막 생일잔치에 막 친구들 어마어마하게 오고 이런 아이였는데 여기에서 아이들이 괴롭히는 게 너무나 큰 충격인 거고, 게다가 집에서도 부모님은 남동생만 챙기고 나는 완전 뒷전이고 이런 상황에 초등학교 3학년 때 굉장히 큰 트라우마가 됐나 봐요. 그랬겠죠. 그래서 초등학교 1, 2학년 때 친하게 지냈던 단짝이라는 친구가 이렇게 저를 어렵게 찾아서 연락을 해줬는데 설명을 하는데 제가 누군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게 단 1년 전의 얘긴데 2년 넘게 친하게 지냈던 단짝 친구를 잊어버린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문제나 책이나 내가 봤던 영화나 그런 거야 쉽게 잊어버릴 수 있지만 내가 늘 붙어 다녔던 친구를 기억에서 지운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아무리 설명을 들어도 그 친구의 얼굴이나 그 친구에 대한 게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 정말 미안한데 너가 기억이 안 나 라고 했더니 그 친구가 굉장히 실망하면서 서울 갔다고 나를 잊어버리냐? 라는 식으로 얘기했던 그게 기억이 나요. 근데 저도 너무 답답했죠. 기억을 하고 싶은데 안 나니까. 근데 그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아, 그때 내가 일종의 기억 상실을 겪었나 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저는 대구에서의 기억이 별로 많지가 않아요. 보면은 막 4, 5살 때, 6, 7살 때 기억하는 애들도 있던데 저는 그래서 10살 이전의 기억이 거의 없는 게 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4학년 때부터 조금씩 나아졌다가 그런 괴롭힘 당하는 친구 보호해주려고 괜히 나섰다가 그 화살이 저에게 와서 괴롭힘도 당해보고 친구들의 교우 관계가 더 어려워졌던 것 같아요. 그런 불만들이 쌓였던 것 같아요. 집에서 내가 충분히 사랑받지 못하고 남동생에게만 모든 관심과 사랑이 쏠려 있고 그런 집에서의 불만과 그런 것들이 쌓이면서 되게 날카로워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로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때 그리고 고등학교 때도 생각을 하면 되게 날카로운 아이였어요. 그래서 친구들은 있지만 그렇게 막 친구가 많지 않은 사람이었고 그냥 내가 불만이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날카롭게 왜 그런데? 나는 이런데? 막 이런 색깔이 강하고 똑 부러지는 약간 그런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그런 날카로움은 결국 제가 여유가 없었고 불만이 많았고 특히 부모님에 대한 불만이 계속 쌓였었고 뭔가 만족스럽지 않고 욕구가 충족되지 않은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됐던 거죠. 그렇게 막 기억상실도 겪고 불만 가득한 시기들을 겪고 또 날카로운 말투를 쓰다 보니까 안 맞는 친구들이 생기고 그래서 괴롭힘을 당하고 그리고 또 제가 좀 발육이 빠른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몸매가 이제 성인 여자의 몸매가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괴롭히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날라리들이 괴롭히기도 했고. 그래서 저는 학창 시절을 돌아봤을 때 별로 행복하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정말 초등학교 때도 그래서 전학 오자마자랑 6학년 때 겪었었고 중학교 때도 저를 괴롭히는 무리들이 있었고 고등학교 때도 좀 덜 하긴 했지만 좀 저를 싫어하는 친구들이 있었고 제가 괜히 밴드부 보컬 한다고 했다가 이제 날라리들한테 찍혀가지고 쟤는 우리 무리도 아닌데 범생이 같은 애가 나서냐 나대냐 이러면서 <laughs> 괴롭힘 당하고 여러모로 저는 학창시절은 되게 불만이 많고 힘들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정말 대학 와서도 너무너무 힘든, 술만 먹으면 막 울고 막 이러다가 이제 제가 스스로 돈을 벌면서 그래도 그런 여유가 생긴 거고, 물론 회사 생활은 힘들었지만 회사 생활이야 늘 맨날 그만두고 싶다 하면서 어쩔 수 없이 다녔지만 돈을 벌면서 그래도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에서 얻는 그게 컸던 것 같아요. 뭐 대단한 돈을 번 건 아니지만 알바하면서 시급 뭐 1,700원, 2,500원, 백화점 알바했을 때 하루 일당 4만 원 이렇게 받다가 좀 여유가 생겼고, 돈이 여유가 좀 더 생기면서 또 연애를 하는 데에도 좀 더 여유가 생겨서 그 시기쯤에 남편을 만나서 남편이 좀 더 여유가 있고 좀 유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만나면서 내가 이렇게 날카로운 말투가 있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고 조금씩 가다듬고 하면서 대인관계도 좀 좋아졌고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이런 말씀을 다 드리는 이유는 되게 날카로운 상황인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 그 환경 때문에 생긴 게 많을 수 있고 충분히 바뀔 수 있고 바꿀 수 있으니까 내가 여유치 않고 정말 힘들고 이런 분들께 그 상황을 좀 벗어나려는 노력을 열심히 해보시고 그런 직업을 바꾸고 만나는 사람을 바꾸다 보면 정말 그 전과 훨씬 다른 내가 되어 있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나마 저는 되게 다행이라고 생각한 게, 물론 9살 이후로는 부모님의 사랑을 잘 못 받으면서 그리고 또 집이 어려워져서 지원을 못 받으면서 자랐지만 어릴 때는 그래도 부모님께 사랑을 충분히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제가 정서 불안이라고 생각했고 외로움을 많이 타고 되게 불안함을 많이 느낀다고 생각했었는데 남편을 만나면서 그런 것들이 충족이 되면서 느낀 게, 전 남자를 통해서 그걸 제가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일시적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남편을 만나고 나서는 그게 충족이 되면서 이제 적어도 제가 완전 제 깊은 내면에는 그렇게까지 극도로 불안한 사람은 아니구나. 내가 어릴 때는 충분히 사랑을 받았어서 그거 덕분인가 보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8살 이전의 기억은 나지 않으니까 그걸 감사한지 모르고 살았던 거죠. 그러면서 그냥 무조건 다 불만이야 막 이랬었는데, 그래서 엄청 날카롭게 부모님께도 막 맨날 불만만 얘기하고 이랬었는데, 크고 보니까 그래도 나를 이렇게 키워주신 게 감사하고 좋은 사람 만나서 내가 또 노력을 하다 보니까 내가 훨씬 안정감을 찾고 여유가 생기네 라는 경험을 했거든요. 여유가 없고 불안하고 저의 예전처럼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으신 분들께 최소한의 그런 여유가 생기고 나면 또 다르실 거고, 마음에 대한 공부, 말투에 대한 공부, 대인관계 노하우 이런 부분들을 공부를 하시고 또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나는 어떤 걸 잘하는지 그런 것들을 자꾸 공부하고 나의 마음 수련에 관심을 가지다 보면 그런 불만족한, 짜증나는, 그냥 죽어버렸으면 좋겠는, 난 증발해버리고 싶은 그런 감정들이 정말 많이 개선이 되고 정말 행복도가 많이 올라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저의 사례가 얼마나 도움이 되겠냐마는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되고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의 이런 이야기를 말씀드렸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지금 목이 많이 안 좋아서 굉장히 작게 이야기를 했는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